뭐, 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, 이게 사고 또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사고가 안 터지면 뭐 좋겠지만, 그게 터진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비정상이고 문제가 있고 이렇게 생각하실 건 아니에요. 문제라는 거는 항상 생기게 마련입니다. 사고라는 것도 늘 터지게 마련이고요. 아무리 준비해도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터지는 건 어쩔 수 없고 중요한 건 대응이에요. 대응. 어떻게 대응하느냐. 그 대응을 잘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느냐, 아니면 위기를 더 큰 위기로 만들어서 결국 추락하느냐. 이건 결국 자세의 차이다. 자세의 차이다. 늘 대비하고 어떻게 하면 하겠다라고 준비하고 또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잘 대응하고 그런 게 중요하다. 그죠? 오히려 이제 이런 것 같아요. 사실 정치에서도 이 위기 대응 능력이, 위기관리 또는 위기 대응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, 위기관리 내지는 위기 대응에 가장 능한 데가 어디냐면 연예 기획사들입니다. 연예 기획사들. 연예 기획사가 사실 사고가 엄청 터져요. 걸그룹 한 두세 개 운영하다 보면 2, 3일에 한 번씩 사고 터져서 암 걸려 죽는다는 얘기가 있는데, 실제로 걸그룹 하다가 암 걸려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. 네.